내레이션, 가슴이 타나요. 20초로 역류성 식도염 증상 3가지와 심장 통증 구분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화면 증상 3가지 플러스 구분법. 내레이션, 증상 1, 타는 속쓰림. 가슴 중앙이 화끈해요. 화면 증상 타는 속쓰림. 내레이션, 증상 2, 신물 쓴맛이 목까지 올라와요. 화면 증상 신물 쓴맛. 내레이션, 증상 3, 식후 누울 때 악화, 상체 올리면 완화돼요. 화면 증상 식후 누울 때. 내레이션, 심장 의심 신호 3가지. 운동할수록 통증이 심해지고 숨이 차거나 식은땀이 나고 어깨 팔턱으로 번지면 위험 신호예요. 화면 심장 의심, 운동 숨가쁨 식은땀 방사통. 내레이션, 이런 경우는 즉시 119 또는 응급실로 가세요. 자가진단은 금지예요. 화면 등급, 119 응급실. 내레이션, 이 영상은 일반 정보예요. 증상이 지속 심하면 꼭 진료받으세요. 화면 7반 정보 진료 권장. 내레이션, 밤에 더 심해지나요? 베개 높이 수면 자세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확인하세요. 화면 다음, 베개 자세. 내레이션, 여러분의 증상은 무엇인가요? 속쓰림, 신물, 가슴통 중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화면 댓글, 속쓰림, 신물, 가슴통.